깊이가 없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끝없이 끝없이 생각나는 거야. 나는 아직 그 사람하고 끈이 남아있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주에는 이제 재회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네.
헤어진 연인과의 인연의 끈이 남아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사람의 인연이라는 것은 정말 뭐 학연이다, 지연이다, 뭐 여러 가지 인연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물어보시는 거는 아무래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연, 남녀 간의 문제인 것 같네요.
그쵸. <laughs> 네.
근데 이 사랑은 시간이나 정열, 뭐 정성, 내 마음 서로 합의일체가 돼야 사랑이 되는 거잖아요. 두 마음이 하나가 돼야 우리가 하트가 되잖아, 그죠? 이 사랑 또한 시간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또 두 사람의 성격적인 거 여러 가지 변화가 좀 올 수 있는 것 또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무쇠와 같은 찐득하게 하는 그런 사랑도 있는가 하면 사랑을 한여름 아주 소낙비 같은 그런 사랑도 있어요. 금방 식어버리는, 막 니 아니면 죽겠다, 니 아니면 못 살겠다 이래놓고서도 그냥 언제 뭐 그랬냐는 듯이, 진득한 사랑은 한 세상을 살아갈 적에 서로만 바라보면서 바람이 불든 거센 바람 눈보라가 치든 어려운 고비가 있어도 그 사랑이 참 잘 헤쳐나가는, 그럴 적에 이제 진정한 인생의 동반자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랑을 스쳐 지나가는 사랑으로 한여름 소낙비 같이 하는 사랑은 깊이가 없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소중하지가 않죠. 결국은 마음의 상처만 있고 서로를 지켜줄 수 없는 사랑이다 보니 스쳐 지나가는 사랑이다 이래 하는데, 금방 뭐 한두 달 만나다가 헤어진 사람이 뭐 서로의 인연의 끈이었고 이러진 않겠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최소한 그래도 2, 3년 이상 가면서 미래를 약속을 하고 끊임없이 바라보겠다고 약속을 한 사람들이 아직 인연의 끈이 남았는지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또 사랑을 하다가 불현듯 헤어져 버렸는데 아직 저 사람이 내 사람일까요? 아직 우리 인연이 남았나? 이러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쵸, 많이 받아보실 것 같아요, 질문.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 인연의 끈이 아직 남았는지 제일 먼저 확인하는 방법은 그 사람이 끝없이 끝없이 생각나는 거야. 일을 하는데도 내가 일이 손이 안 잡힌다.
밥을 먹어도 그 사람 생각이요. 잠을 자도 그 사람 생각이요. 뭐 꿈에도 그 사람이 나타나고, 저 사람은 포기했는지 모르지만 나는 아직 그 사람하고 끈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이 가슴을 진정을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네.
포기를 하든 단념을 하든 아니면 그 사람하고 만나서 어째야 될까 저째야 될까 사생결단을 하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래서 사랑에는 또한 고비가 있습니다. 이 사랑은 또한 시기 질투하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것, 성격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그래서 잊지를 못하고 지울 수가 없다. 이게 내가 집착인지 내 혼자만의 어떤 미련인지 이런 것도 이제 자기가 조금 진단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 아니면 내 죽겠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사랑이 결국은 그 사람을 죽여버리는 거죠. 저 사람 아니면 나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사람은 내하고 이제 인연을 안 하겠다는 그런 경우일 때 자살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 굉장한 집착이고 미련이고 그 사람 자체가 아주 미련 밤퉁이 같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지만 인연의 끈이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정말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만나봐야 됩니다. 만나봐서 내 마음이 정말 이렇고 그 사람의 상황도 철저하게 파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생겨서 그런 것인지 나의 이 집착 때문에 헤어졌는 것인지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서 그 사람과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깨끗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인연의 끈 이것이 사랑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자기 목숨까지도 정말 자기가 진짜 자주지 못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사람도 우리가 봤거든요.
네.
어떤 경우에는 그렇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해서 양가정에서 막 반대를 하는데 집을 도망쳐나 야반도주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동거를 시작했다. 이런 경우에는 위험을 무릅쓰고 사랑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그 사랑의 결실이 한 사람한테 굉장히 아픔으로 갈 적에는 죽고 살기가 또 오죠. 그죠? 그럴 적에 그 사람의 어떤 마음과 내 마음을 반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서로가 진단을 해봐야 되는 거야. 인연이 아니면 끝을 내야 되는데 이 마음의 끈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를 확인하는 방법, 이게 이제 그 사람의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안 됩니까? 자기 자신이 저 사람을 도저히 포기를 못해서 잘못하면 그게 정신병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 사랑 때문에 정신병원으로 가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한테 받았는 정신적인 것 때문에 정신병원 가는 사람을 수도 없이 많이 봤다 이 말이에요. 우리 인생에 인연의 끈이 아 여기까지구나 본인이 좀 알아서 거기서 해답을 찾고 내가 다른 인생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까지도 본인이 파악을 해서 살아갈 적에 인간으로서 또 나이 많은 성인으로서 해결 방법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헤어진 인연이 내 혼자서 그냥 이 끈이 도저히 아니라서 그 사람을 계속 집착한다 그래서 그 사랑이 다시 돌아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인연의 끈 무섭기도 한 것이고 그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릴 수도 있고, 그런데 확인하는 방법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인생의 굴레에 있어서 재점검해보는 그런 시기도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런 걸 먼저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고 나중에 좀 뭐 재회 부적도 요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거든요.
네.
예.
그런 걸 먼저 다 인연의 끈이 있는지 확인도 해보고 나를 한번 돌아보고 그 다음 재부조까지 하게 된다면은 훨씬 더 좋은 성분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